안녕하세요. 저 오늘은 저 여기 마인서버에 들어왔어요. 자, 오늘은 블럭숨박꼭질을 할 건데 이 사람들을 우선 데리고 가죠. 하이로 빠빠이. 한 번 더 던져줘? 야, 빠빠이. shift 눌러. 이 자식 shift 눌러. shift. Shift shift. 에이, 에이, 내가 날려주려고 했는데. 안녕하세요. 이 아저씨 뭐야? 핫! 나, 오! 3단! 3단 스매시! 아니, 3단도 되네. 아저씨. 그러면 가볼까? 저는 블럭숨박꼭질은 동물들에 있어요. 오, 오, 나 벌써? 안녕. Hi, hi. 블럭 숨바꼭질. 몇 명이나 있을라나. 맞네. 오케이, 오케이. 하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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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다. 하야다. 뭔 일이야? 난, 오, 잠깐만. 세모 하이더. 시작하나? 버멀도 있네. 버머. 엄마, 나 터틀리던데. 얘부터 활 안 쏜다, 내가. 오케이, 화분, 화분, 나 이제. 아니야, 난 평화롭게 있을란다. 에이, 난 평화롭게 있을란다. 야, 이거 못 보시나? 내 거야, 여기. 여기 내 거야. 숨기. 화하하하. 됐다. 시작했다. 오씨, 난 또 꿀자리를 차지하기 위해 모험 중이다. 하지만 이번 꿀자리는 별로 좋지 않을 것 같다. 하지만 점프가 생명이다. 난 아무도 여긴 못 잡는다. 난 여기서 놀아야 되겠다. 팔 들고 여기서 놀아야지. 난 평화롭게 있으려고 했다. 하지만 이제 안 되겠다. 에브리바디 하늘 보세요. 멋지죠? 미안. 설마 난 본 걸 아니겠지? 저기다. 돌격! 빵야. 아, 빵야. 나도 맞히고 싶어! 에버마라.
나도 저 자식들 맞히고 싶어. 아니, 보모? 아빠? 보모는 우리 아빠다. 보모니까 그렇다. 오케이, 오케이. 오, 나이스, 나이스. 오, 야, 나 잘한다, 갑자기. 오케이, <gasps> 나 짱 잘해, 갑자기. 갑자기 신공됐어. 방금 돼지가 친 것 같은데? 빵빵 터진다, 아주. 오케이. 레벨업. 빵이야. 뭐야, 나 왜 활이 안 나가? 오, 날 맞췄어. 저 자식 나 맞췄어. 그럼 나 찾으러 가야지. 엥, 모르겠다. 엥, 3분 남았다. 괜찮아. 엥, 괜찮아, 괜찮아. 뭐. 아니, 나 이해할래. 어디에? 오, 저기다. 저기 위치로 봐서는, 오씨. 저 자식. 응, 저 자식 일로와. 응, 일로와. 저 자식아. 어디냐, 이 자식들아. 씨, 이 자식, 어디냐? 야, 어딨냐, 저. 와, 아이씨, 아이씨. 나쁜. 얘 뭐야? 보모 아저씨, 보모 아저씨. 집이 있나요? 보모. 깜짝, 뭔 일이야? 뭐야? 뭔 일이야! 뭐야, 이게. 도박 게임이잖아.
손으로 눌러야지, 손.
조용히 해. 안 돼. 나 점프가 안 돼. 오케이. 하이트 조금만 더 하면 돼. 아까 그 자식 어디 갔냐? 짜증나는 놈. 짜증나는 놈. 어디 있어요? 짜증나는 놈 여기 있죠? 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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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뚠. 저기 있다. 오씨. 야, 야, 내가 또 당할 거 같냐? 오씨, 아. 또 당했네. 내가 또 당할 줄 알았지. 내가. 대답했죠, 영원. 오케이, 그럼 나도 활 쏴야지. <laughs> 나 참 똑똑한 것 같아. 나도 활 쏘면 되잖아.
어디 갔어, 화분? 5점. 에이, 안 돼! 너무 아파. 어? 이야, 니가 왜 여기 있어? 어, 뭐야? 누가 나왔었니? 응? 이 누가 있을 것 같아. 어? 뭐야? 마법처럼 여기로 활을 쐈어. 그 자식은 얘 근처에 있어. 왜요? 저기 나갔구만, 이 양반. 아야. 오야, 야, 야, 씨. 야, 에이씨. 야, 일로와. 야, 저 자식 잡아요! 아저씨! 아, 저 자식 잡아요! 저 건초더미! 야, 건초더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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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건초더미. 죽였다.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, 이것들? 어? 왜 수박이 날아다니지? 날아오르는 수박? 왠지 여기 태경 있을 것 같아. 어? 왜 물속에 있지? 와, 진짜 저 자식. 아, 나. 엥? 한 번도 못 이겨봤어. 어떻게 몇 번 했는데 한 번 더 해봐야지. 고고! Let's go! 오케이. 오, 야. 이번에는 엄청 자연스럽게 놀아야지. 에이. 잠깐만, 여기 진짜 태경 있는 거 아니겠지? 모자 꺼짐. 아하, 모자 껐다! 아, 뭐 달라질 건 없네. 통계. 설정, 스킨, 자유죠. 꺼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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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짐. 다 꺼졌다. 과연 뭐가 달라졌을까요? 아, 뭐 달라진 거 없잖아. 어, 이 맵 왠지 멋진데? 잠깐만. 이거 뭐, 변신 못하지? 어차피. 이거 왜 이렇게 많아?
시작됐다.
아, 나 이거 안 눌렀구나. 아니, 이러고 놀아야지. 뭐야, 어떤 놈이야? 씨, 씨, 이게. 너만 있는 줄 알아? 자연스럽지? 자연스러워. 저 자식 진짜, 씨. 너냐? 인내심 테스트. 오, 야. 조용히 살자. <gasps> 소름 돋았어. 소름 돋았어. 스피드 X? 이게 뭐냐? 왜 화살이냐? 아. 오야야야. 슬쩍. 아, 4분 남았다. 아이, 저 자식 진짜.